코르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생각보다. 아닌가 어렵나? 지서요. 어려운 듯. 코르키 같은 애들 원거리죠. 원거리 나오면 무조건 이성을 들어주세요. 뭐냐 저건? 미쳤네? 그냥 상남자네 저. 뭐 너무 상남자 아니야? 그래도 뭐 코르키한테 킬 안 줘서 나는 우리 팀은 개이득이기는 해. 일단은 정글 망쳤고 어차피 지라인 지가 킬 먹고 지라인한테 킬 준 거라서 뭐 쌤쌤이잖아. 개이득이지? 평타? <laughs> 집 가세요 님! 집 가세요! 오, 집을 안 가시네? 혹시 뭐 자르반을 기다리시나? 자르반 오기 전에 죽는데 님? 어허? 뭐야 이거. 아, 만화가 없네. 아하. 야, 죽여, 어? 뭐야 저거. 야, 마오카이가 저걸? 야, 어? 코르키가 킬을? 괜찮아, 난 괜찮아. 이 W 선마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네. 이동기가 있어가지고 W 선마도 괜찮았을 듯. 그럼 침묵 깔기고 Q 써버리면 되지? 이렇게 이동기 있는 애들 Q 맞추는 꿀팁은 침묵 맞추고 Q 맞춰버리면 돼요. Q. 그렇지. 아! 아, 점멸이 있었구나. 점멸 없는 줄. 와데야 르바나. 아, 저 존재 자체로만 내가 CS를 못 먹네. 르바나 안 가? 르바나? 공으로 죽이는데요. 예. <laughs> 아이, 제가 님 위치도 아는데 제가 뭐, 아! 이런 씨. 제가 왜 그런 짓을 했겠습니까? 다 생각이 있어서 하는 짓이죠. 까꿍? 아유, 라인 유지를 해주네. 라인 유지를 해줘. 아유, 지극정성이다. 괜찮아. 어차피. 그래, 파짜 나한테 죽어. 르바나, 너의 그 믿음을 내가 헛되게 해줄게. 아, 근데 나 다음부터 코르키 만나면 W 선마할래. 이게 Q가 의미가 없네. 저 이동기 때문에 자꾸 Q를 피해가지고. 아니면 의미 없다 말하자마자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나서스가 여길 갱을 하? 오네? 뭐야 이거. 아니, 설마 나서스가 오겠어 했는데 오네? 아하, 까비. 오씨, 마오카이 여기 있네. 아, 이렇게 미드를 사랑해 이것들은. 뭐 코르키가 너희들의 희망이야 뭐야. 근데 알지? 오히려 좋아. 이런 건 날 더 강하게 만들 뿐이야. 아직도 있네 이 새끼. 이거 뭐야. 근데 어차피 top 차이가 심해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우리 팀이 이기기는 해. 코르키가 겁나 사려 진짜.
이거 근처에 누가 없으면 씨. 뒤져 이 새끼야. 어떤데? 점멸 있니 혹시? 있네, 있어. 점멸이 있네. 또 있네. 그냥 저 새끼 점멸이 또 있어 그냥. 씨. 야, 2대1을 졌어. 야, 2대1을 지면 어떡해. 이게 버스를 못타는 애들의 특징인데 저게. 2020년에 랭 돌리고 이번에 처음 돌리는데 날 만나? 이 티어를 만나? 아, 오, 좋은데? 아! 아, 좆됐네. 못 피하겠지. 그럼 뒤져 이 새끼야 씨. 밀어내버리기, 밀어내버리기. 못 먹게 밀어내버리기, 밀어내버리기, 밀어내버리기. 점멸 뺐다. 뒤질래 너? 아니 뭐 왜 이렇게 날 챙기는 거야? 너무 과한데? 왜 이렇게 다들 나에게 과한 친절을 베푸는 거지? 자르반 근데 플 왜 썼냐? 내가 그렇게 공포의 대상인가 지금? 일로 편하게 가게? 응, 못 가. <laughs> 다 마크해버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어! <laughs> 아, 너무 잘해! 얘들아, 그거 가능하냐? 아, 11을 잘랐네. 그럼 뭐 가능하겠지 뭐. 코르키도 내가 잘랐어 얘들아. 4대3이야. 너희 이겨야지. 질 수가 없게끔 만들어 버리잖아. 질 수가. 어떻게 질 건데? 개이득 봤다 이거. 2차까지 밀어버렸지? 진짜 궁 안 써버리기? 얘 너한테 써버리기? 어? 뒤질 것 같으면 초시계 써버리기? 새끼 왜 저래? 타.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게임? 어? 아! 너무 그냥 진짜 상남자네 그냥. 그냥 상남자. 약간 대가리가 개비었네 그냥. 대갈통 너무 비었는데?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근데 이거는 내가 좀 버텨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딜로 찍어 눌러야 되나? 앞포까지 가자 그냥.
너무 잘하죠? 미친놈이죠? 더 미친놈이네 저기. 아니 저렇게 11호를 혼자 밀어서 뭐 어쩌자고. 아 방금 그냥 11호를 봤어야 됐나? 그 두 명 마오카이 코르키 두 명을 띄우는 거보다 아 11호를 그냥 죽일걸. 힐로. 와 이게 안 맞아? 뭐야 저 새끼. 야 근데 지금 5판 연속 KDA가 미쳤는데요? 나 왜 이렇게 잘해? 이게 후반 가면 갈수록 우리가 좋기는 해. 얘 나 얘 혼자 못 따. 왜냐면 초가스는 지속딜이 아니라서 저런 탱커들은 1대1로 그냥 혼자 못 답니다. 얘 센데? 오 끝났다. 어쩔, 와, 저 궁도 막히네 저거? 어쩔 건데. 끝나버렸다. 끝나버렸어. 야 5연승이네. 야 5판 연속 여러분들 KD 보이시? 아 이게 마인드를 바꾸니까 게임이 잘 되는 건가? 재밌게 즐겁게 하자고 딱 라인전만 이기자라는 마인드로 하니까 갑자기 게임이 잘 되는 건가? 아니면 나는 항상 이렇게 잘했는데 그동안에 너무나 심한 억까 때문에 그동안 내가 빛을 발하지 못한 거였을까? 초크 Let's go! 일로와. 쳤으면 쳐맞아. 쳐맞아 이 새끼야. 쳤으면. 좀 손해본 듯? 어우씨 개손해봤는데? 괜찮아. 나에겐 니언이들이 있어. 니언이들 먹고 무럭무럭 자라면 돼. 아 빅토르는 노잼이야 노잼 진짜로. 아 빅토르는 당연히 Q선마. 그니까 왜냐면 먼 거리에서 Q 존내 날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 헤카림 올 때가 미드밖에 없네. 이쪽 위쪽에 좀 사립시다. 이것이 바로 치빠? 아프지? 이 친구, 이런 친구 같은 경우는 뭐 6렙 때 킬각이 뜨기는 해요. 거리 조절을 못해서. 또 강등당하겠네. 아이고야 확실한데 강등? 그 CS 10개 차이? CS 차이 좀 나네? 왜 리나? 어허? 그거 빠졌네 친구야. 그러면 그거 빠졌으면 이제 전멸 빠질 차례네? 땄죠? 오케이 노플! 이 순서야 순서. 그니까 말하는 그대로 돼버리죠? 근데 이제 전멸도 빠졌으니까 이제 곧 있으면 뒤져야 되겠네? 근데 헤카림 무조건 미드 올 텐데 이거. 야 헤카림만 오는 게 아니라고?
야, 이득 봐줘. 나이스. 아, 이거 헤카림만 왔으면 괜찮았는데, 이거 헤카림만 왔으면 충분히 빅토르 따고 살 수도 있었는데. bottom에서 이득 챙겼으니까 뭐. 연속 킬을 땄으니까 이득이다. 이러한 마음대로 하셔야 돼. 막 띠발 뭐 bottom 왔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남 탓하고 막 어우 왜 이러냐 뭐 그러면 안 돼. 아셨죠? 항상 전체적인 그림과 전체적인 상황을 봐야 돼. 근데 여기서 만약에 bottom 못 땄으면 조금 빡쳤지. 이걸 못 딴다고? 이러면서. 이제 7레벨 되면 이제 Q로 원거리 미니언이 한방딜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라인 푸시하기가 상당히 좋다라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다가 궁을 쓴다고? 아. 근데 방금 나한테 미아핑 찍은 새끼는 진짜 롤을 못하는 새끼인 거야. 그거는 진짜로. 그냥 롤이라는 게 그냥 그저 대가리만 박으면 되는 줄 알아, 새끼들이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대가리만 박으면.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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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안 맞아? 하이머딩거가 삐진 거 같은데 플레이가? 오케이! 오더 지렸쥬? 이거 설계 어땠어? bottom 한 라인 더 밀어버려가지고 상대 bottom에서 이끌게 하는 거 어땠어? bottom에 오게끔 만들어서 바로 먹어버리는 거 어땠어? 오더 지렸고 견제도 지렸고 다 지렸죠? 이거는 근데 하이머딩거가 던졌어. 참여를 아예 안 하는데 하이머딩거가? 이거 봐, 싸우잖아. 무조건이라니까. 아니 결국 싸우게 된 거는 빅토르 때문에 애들이 멘탈이 나간 거면 요것이 미드 차이? 어? 요것이 미드 차이라?